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도 기초대사량을 올려볼 수 있는 다이어트 요가 시작합니다. 자, 먼저 매트의 앞쪽으로 와서 서주실 거고요. 두 다리 반듯하게 모은 상태에서 양손바닥 정면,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두 팔을 머리 위로 엉덩이 뒤쪽으로 꺼내 체중을 뒤꿈치 쪽에 실어놓죠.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도록 허벅지 단단하게 조여놓고요. 호흡 세 번. 하나, 아랫배 속, 둘, 셋. 그대로 무릎 펴 양손 바닥 짚고 전구루타나사나. 자, 턱을 내 쇄골 쪽으로 당겨 정수리는 바닥 쪽으로 툭, 엉덩이 천장으로 높게 끌어올립니다. 호흡 두 번만. 한숨 더. 자, 두 손바닥 매트 꾹 눌러내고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보내서 down dog 이어갑니다. 다리는 골반 간격이고요. 발바닥 십일자, 어깨를 지그시 바닥 쪽으로 꾹 눌러서 등과 다리 뒤쪽 활짝 열어주죠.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눌러서 손바닥 안쪽까지 힘이 느껴지도록 합니다. 호흡 세 번. 둘, 뒤꿈치도 매트에 꼭 닿을 수 있도록. 셋. 자, 우리 그대로 오른 다리를 천장 쪽으로 높게 끌어올려 무릎 접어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가까워지도록 해주실 거고요. 상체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두 번 호흡. 둘. 그대로 무릎을 코앞으로 당겨 엉덩이 낮추고 아랫배 힘 꽉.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왼쪽으로 몸을 틀어내며 왼발의 안쪽으로 매트를 딛고 오른 다리 옆으로 쭉 뻗어내면서 사이드 플랭크. 하나, 세 번 숨. 둘, 셋. 그대로 양손 바닥을 짚어 다시 한번 down dog 이어갑니다. 어깨 한번 다시 지그시 바닥으로 꾹 눌러내실 거고요. 그대로 무릎 바닥에, 발등 바닥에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보내며 어깨 한번 풀고 반대쪽 이어가죠. 어깨와 가슴을 바닥으로 꾹 눌러내고 호흡 세 번. 둘, 가슴이 바닥에 꼭 닿을 수 있도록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셋. 다시 천천히 상체를 드러내며 양손 어깨 아래 바닥을 짚고 한 번 더 down dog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발끝 세우고 무릎 들어 엉덩이 천장 쪽으로 down dog. 등과 다리 뒤쪽 열어내고 아랫배 쑥 집어넣고 숨 두 번 골라줄게요. 한숨 더.
다시 한번 이번에 왼다리를 천장 쪽으로 높게 오른발 뒤꿈치 살짝 드러내고 무릎 접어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숨 두 번, 한숨 더. 그대로 왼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내실 거고요. 엉덩이 낮춰 플랭크 자세로 호흡 세 번. 둘, 무릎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셋. 자, 마찬가지 오른쪽으로 몸을 틀어서 오른발의 발날 안쪽으로 매트를 딛고 왼다리 앞으로 뻗어내며 오른팔 천장 쪽으로 들어 사이드 플랭크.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양손 모두 바닥을 짚어내실 거고요. 무릎 바닥에, 발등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그대로 손등을 뒤집어서 바닥 쪽으로 꾹, 양손 끝이 서로 마주 볼 수 있도록 손등 바닥으로 눌러서 손목 한번 풀어주도록 할게요. 엉덩이 내려 양손 깍지 껴서 두 팔을 앞으로 쭉, 등은 동그랗게 아랫배 쏙 집어넣고 척추 마디마디 길게 열어봅니다. 그대로 두 팔을 천장 쪽으로 높게 깍지 풀어서 옆으로 툭 내려놓죠. 자, 우리 이번에 다시 한번 양손 바닥을 짚어 tabletop 자세에서 시작을 해주실 거고요. 자, 먼저 오른 발바닥을 양손 사이로 성큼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왼무릎은 한 뼘 정도 살짝 더 뒤로 보내서 발등을 바닥에 두고 그대로 상체를 세워 두 팔은 목 뒤쪽으로 보내며 그대로 머리 위로 끌어올리죠. 양손 깍지를 가볍게 끼운 상태에서 뒤에서 마치 누가 내 어깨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가슴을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쇄골이 하늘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쇄골이 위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골반 낮추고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시선 정면으로 돌아와 상체 세우고 양손 가슴 앞에서 앞장, 왼쪽 팔꿈치를 오른다리 바깥쪽에 끼워내고요. 뒤에 있는 발끝을 세우며 무릎을 들어 왼다리를 팽팽하게 펴주죠. 팔꿈치로 다리를 밀어서 가슴 끌어올리고 비틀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시선은 천장 바라보고요. 엉덩이에 힘 꽉, 호흡 세 번 더. 둘, 셋.
자, 고개 돌려 정면 바라보고 양손 풀어서 바닥. 자, 뒤에 있는 왼쪽 발끝을 바깥쪽으로 돌려놓고 두 팔을 크게 휘두르며 상체만 세워주도록 합니다. 오른 다리는 그대로 구부려 골반 낮춰 놓으실 거고요. 배꼽과 골반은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상체 꼿꼿하게 세우고 시선은 내 오른손 끝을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오른 무릎을 펴서 왼손을 내 오른쪽 엄지발가락 옆에 가져다 놓죠. 오른팔은 천장으로 높게 끌어올려 시선 오른손 끝 바라보고 다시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들고 있었던 오른손 내려 양손 모두 바닥을 짚어줍니다. 자, 우리 천천히 체중을 오른 다리 쪽에 실어서 내 블럭을 하나 왼손 아래 갖다 놓으실 거고요. 어깨보다 한두 뼘 앞에 놓아두시면 됩니다. 왼손으로 블럭을 짚고 천천히 뒤에 있는 왼다리를 들어주죠. 그리고 천천히 오른손으로 뒤에 있는 왼 발목이나 발등을 접어 잡아주도록 합니다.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위로 들어올려 시선은 바닥 멀리 바라보실 거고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잡고 있었던 왼다리를 풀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우며 왼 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겨 가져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양손 깍지 껴서 왼쪽 발바닥을 감싸 안아주실 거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왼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보죠. 시선은 발목을 바라보고 숨 두 번, 숨 세 번, 하나, 둘, 셋, 셋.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어 발바닥 내려 자리에 서서 호흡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바로 이어갑니다. tabletop 자세에서 시작해 주실 거고요. 천천히 양손 바닥, 두 무릎 구부려 바닥에 내려 tabletop 자세로 돌아가 주세요. 이번에는 왼 발바닥을 양손 사이로 성큼 가져다 놓고요. 오른 무릎은 한 뼘 더 뒤로 멀리 보내죠. 발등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내 상체를 세워 양손 머리 뒤로 그대로 위로 끌어올려 가슴 활짝, 어깨를 뒤쪽으로 살짝 밀어내실 거고요. 몸에 흔들림이 생기지 않도록 엉덩이 꽉 조여내도록 합니다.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를 세워 양손 가슴 앞으로 가져오죠. 네, 오른 팔꿈치를 왼다리 바깥쪽에 끼워주실 거고요. 뒤에 있는 발끝을 세워서 무릎 들어 다리를 팽팽하게 펼쳐주죠. 팔꿈치로 다리를 밀어서 옆구리가 조여질 수 있도록 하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며 마찬가지 둔근을 꽉 조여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시선 정면 보고 양손 풀어서 바닥, 다시 뒤에 있는 오른 발끝 바깥쪽으로 돌려 두 팔을 휘두르면서 상체 세워 올라와 주세요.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상체가 왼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가운데에 반듯하게 세워주실 거고요. 시선은 왼손 끝을 바라봅니다. 접은 무릎 최대한 뒤로 밀어서 골반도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세 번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왼무릎을 펴서 오른손 내 왼쪽 엄지발가락 앞에 바닥을 짚고 왼팔을 천장으로 높게 끌어올리죠. 왼쪽 허벅지와 복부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몸을 충분히 틀어내도록 합니다. 호흡 다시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양손 모두 바닥을 짚어내실 거고요. 이번에는 왼다리 쪽에 체중을 실으며 오른손 아래 블럭을 갖다 놓도록 합니다. 마찬가지 어깨 아래에 손목이 놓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천천히 오른다리 들어서 뒤쪽으로 높게, 그리고 왼손 사용해서 오른쪽 발목이나 발등을 잡아주죠. 내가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뒤꿈치 엉덩이 멀어질 수 있도록 무릎을 차올리듯이 들어 올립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오른발을 놓고 상체를 세우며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깍지 껴서 내 오른 발바닥을 감싸 안아주신 후에 천천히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낼 수 있는 만큼 뻗어주세요. 시선은 발목을 바라볼 거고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무릎 접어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하죠. 그리고 호흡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해주세요. 자, 우리 먼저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실 거고요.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아랫배 납작하게 넣어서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내 다리를 쭉 펴서 발바닥으로 무언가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천장 쪽으로 쭉 길게 뻗어내죠. 다시 마시는 숨에 바닥으로 살짝 내렸다가 내쉬는 숨에 up, 마시고 내쉬고 귀와 어깨가 가까이 으쓱 붙지 않도록 합니다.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다리 방향 바꿔서 왼다리 뒤로 쭉 뻗어내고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쭉 펴서 천장 쪽으로 up. 마시는 숨 살짝 내렸다가 내쉬는 숨에 up. 마시고 내쉬고 마찬가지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엉덩이 꽉 조이면서 셋, 후, 호흡 참지 않고 호흡 이어가세요. 넷, 후, 다섯, 후. 천천히 무릎 바닥으로 내려놓고요. 자, 우리 천천히 깍지 풀어서 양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두 팔뚝이 십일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발끝 세워서 무릎 들어서 엉덩이 천장 쪽으로 높게 끌어올리세요. 한 발 한 발 살짝 내 얼굴 쪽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오른다리 천장으로 높게 들어올리며 왼 뒤꿈치 살짝 끌어올리실 거고요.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하나, 둘, 팔꿈치로 바닥 밀어내면서 셋, 넷, 네 번 호흡했네요. 다리 내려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왼다리를 천장으로 높게 끌어올려 세 번 숨. 하나, 둘, 셋, 그대로 발끝 내려 두 무릎 바닥에, 발등도 바닥에. 다리 골반 간격으로 살짝 넓혀놓고 오른팔을 왼팔 안으로 쑥 집어넣어 왼팔은 그대로 앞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지그시 어깨를 가라앉혀 시선은 오른쪽 귀를 바닥에 두고 왼팔 아래 먼 곳을 바라봅니다. 두 번 호흡 이어갈게요. 한숨 더. 반대쪽. 이번에는 오른팔 안으로 왼팔을 쏙 집어넣고 왼쪽 귀를 바닥에 두며 오른팔과 바닥 사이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 두 번. 한숨 더. 그대로 양손 바닥을 짚어 tabletop 자세로 돌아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kneeling 푸시업 들어가실 거고요. 여성분들 푸시업 하기 힘드실 때 이런 방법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우리 먼저 무릎은 골반보다 살짝 뒤쪽에 놓이도록 해주실 거고요. 두 발목을 크로스로 겹쳐 놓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호흡 마시면서 팔꿈치 구부려 다운, 내쉬면서 up, 마시면서 다운, 내쉬면서 up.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올라오죠. 천천히 팔 풀어서 네, 골반 아래 무릎, 두 팔 앞으로 쭉 뻗어서 가슴과 어깨 내려 어깨 스트레칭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호흡 천천히 두 번 이어갑니다. 한숨 더. 가슴 들어 내 어깨 아래 손목 다시 가져다 놓으실 거고요. 자, 우리 이번에는 엎드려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두 다리 골반 넓이, 두 팔은 어깨 넓이만큼 앞쪽으로 쭉 뻗어내죠. 자, 호흡을 마시면서 오른팔과 왼다리를 높게 들어 올리실 거고요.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반대쪽 마시면서 왼팔과 오른다리 up. 내쉴 때 후, 번갈아 가면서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이번에 호흡 마시면서 두 팔과 다리를 쭉 뻗어 올려 바닥에서 띄워주죠. 세 번 숨, 하나, 둘, 셋, 천천히 팔 풀어놓도록 합니다. 자, 우리 두 손 바닥을 짚고요. 그대로 tabletop 자세로 돌아가 골반 아래 무릎 가져다 놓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 복부를 쏙 집어넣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최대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등을 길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수축되었던 등과 척추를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두 번 이어갈게요. 한숨 더. 등 평평하게 만들어, 자, 이번에는 플랭크 동작으로 이어가죠. 자, 두 다리 뒤쪽으로 쭉 뻗어서 다리는 살짝 골반 간격으로 넓혀 놓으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왼다리 up, 내쉴 때 내려놓고요. 마실 때 오른다리 up, 내쉬고 번갈아 가면서 반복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무릎 내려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붙여 아기 자세로 호흡 골라줍니다. 천천히 허리 펴서 정면 향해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팔 앞으로 펴서 tabletop 자세로 돌아가 견상으로 바로 이어가실 거예요. 발끝 세워서 무릎 들어 엉덩이 천장으로 높게 끌어올리고요. 발바닥으로 뒤꿈, 뒤꿈치로 매트를 꾹 눌러서 등과 다리 뒤쪽 한번 쫙 펼쳐내고 고개 들어 손과 손 사이 확인해 주실 거고요. 두 발 성큼성큼 두 손 사이로 가져와 골반 간격으로 넓혀 놓도록 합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무릎 굽혀 뒤꿈치 쪽에 체중 이동시키고 두 팔은 대각선 앞으로 길게 뻗어내죠. 척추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엉덩이 낮춰 매트에 앉아 두 다리 쭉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왼손 골반 뒤에 바닥을 짚고요. 뒤로 살짝 기대 누운 상태에서 오른팔을 천장으로 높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들어 발끝 터치. 마시면서 내리고요. 내쉬면서 터치. 터치. 다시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 하나, 둘, 셋, 등 펴고 넷, 다섯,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다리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대로 오른다리 접어서 발등을 왼쪽 허벅지 위에 얹어 놓으실 거고요. 반대쪽 왼다리도 접어서 발등을 오른쪽 허벅지 위로 깊숙하게 끌어올려 가부좌 상태를 만들어 주도록 하실 겁니다. 자, 우리 그대로 두 팔을 앞으로 쭉 펴서 반동을 조금 사용해서 몸을 앞쪽으로 무릎이 매트에 닿을 수 있도록 하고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배꼽과 가슴을 바닥에 내려 양손은 허벅지나 엉덩이 위에 얹어 놓도록 합니다. 턱은 바닥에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양손 가슴 옆에 바닥을 짚고요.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골반 내려놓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다리 접어서 발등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오른다리 접어서 발등 왼쪽 허벅지 위에 얹어놓도록 하죠. 한 번 더 두 팔을 앞으로 쭉 펴서 마시는 숨에 반동 이용해서 무릎이 매트에 닿도록 하고요. 그대로 팔꿈치 접어 배꼽과 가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양손 허벅지나 엉덩이 위에 얹어놓고요. 턱을 바닥에 두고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양손 다시 가슴 옆에 바닥을 짚어 천천히 올라와 골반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앞쪽으로 쭉 펴주세요. 다리 한번 토닥토닥 털어서 풀어주실 거고요. 팔꿈치를 이번에는 어깨 아래에 살짝 뒤로 누운 상태에서 준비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두 다리 접어서 천장 쪽으로 높게 펴주실 거고요. 자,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다리 바닥 쪽으로 살짝 내려놓죠. 바닥에 닿지 않도록 다시 마시면서 up. 내쉴 때 살짝 내려놓습니다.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선은 내 무릎 사이 바라보세요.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그대로 바닥으로 툭 내려놓고 자리에 누워주세요. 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 두 팔로 다리를 깊숙이 안아 좌우로 몸을 움직여서 척추도 부드럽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 뒤꿈치와 엉덩이 사이에 한 뼘 정도의 공간 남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양손은 골반 옆에 바닥을 짚어주죠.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골반 들어 내 날개뼈까지 매트에서 완전히 떨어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괄약근 꽉 조이고 무릎 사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 상태로 호흡 마시며 왼다리를 천장 쪽으로 높게 들어 올려보겠습니다. 세 번 숨. 하나, 둘, 셋. 반대쪽 천천히 왼발 내리고 오른다리 들어서 up. 왼발로 매트 세게 밀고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오른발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하죠. 천천히 엉덩이와 등 바닥에 내려놓고요. 두 다리 쭉 펴서 호흡 한번 골라줍니다.
자, 우리 오른 발바닥을 왼쪽 허벅지 위에 얹어놓고요. 왼손으로 무릎을 잡아 천천히 반대 방향으로 당겨오도록 합니다. 옆구리가 살짝 비틀어지고 골반 바깥쪽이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오른쪽 어깨가 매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팔 옆으로 쭉 펴서 바닥을 잘 짚어주세요. 시선도 오른손 끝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둘, 셋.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 반대쪽 왼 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위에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고 천천히 반대쪽으로 당겨 왼팔을 옆으로 뻗어주죠. 어깨 바닥 쪽으로 꾹 눌러내실 거고요. 숨 세 번 쉬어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차분히 정면으로 돌아와 팔과 다리를 편안하게 풀어 휴식해주세요.